갤러리 오션빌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어, 갤러리 개관 기념 초대 에, 칠 인의 에, 작가분들이 전시하고 있는 에, 첫 개관 전시로 초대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에, 갤러리 오션빌 대표 정성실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어, 갤러리 오션빌 개관 기념 초대에 에, 이렇게 맞이해서 어, 일곱 분의 작가님들을 모시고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어, 국내 국제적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이 일곱 분의 작가님들이 어, 첫 개관 전시에 초대되었고 제가 이렇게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는 에, 갤러리 오션빌 어, 적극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어, 오션빌 리조트 앤 펜션 대표님이신 에, 양재우 회장님과 같이 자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션빌 리조트 앤 펜션 대표 양재우라고 합니다. 푸른바다의 아름다운 섬, 서울 중구에 있는 대부도와 용흥도 사이에 위치한 아름다운 섬 선재도는 에, 여러분들께서 잘 아신 바와 마찬가지로 조그만 섬입니다. 지금은 다리가 연결돼서 육지와 같이 운영을 합니다만 그 아름다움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아름다운 섬 선재도의 오션빌이 뜻한 바 있고 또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바를 찾기 위해서 별관을 증축하고 금년에 갤러리 오션빌을 개관하게 됐습니다. 문화예술인들의 사기 진작 및 발전과 또한 저희 고객들의 정서적인 어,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 오션빌 갤러리를 개관한 기념으로 초대 작가 일곱 명을 모시고 금년에 개관을 하고 전시회를 개최하게 돼서 무제한 큰 영광으로 생각하는 바입니다. 모쪼록 저희 오션빌 갤러리가 좀 더 더 많은 관람자들로 인해 가지고 목적한 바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희망하면서 초대 작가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악가 정성실입니다. 어, 갤러리 오션빌 에, 대표를 맡으면서 우리 여러 작가님들과 같이 저도 이제 이렇게 출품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작품은 어, 엄마 자식의 에, 모정을 에, 표현한 브론즈 작품입니다. 모정에 대한 그 애틋한 정을 좀 더 더, 어, 특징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아, 안고 그 실루엣 같이 이렇게 천을 어, 둘러싸인 그런 모습을 어, 세부적으로 더 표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일반적으로 전통적 그 조각 기법에서도 많이 표현되어지지만 현대의 어떤 그 모정을 표현함으로써 어, 여성의 어떤 그런 동적 형태와 아기의 그 안겨진 그 모습이 자연스럽게 표현되어지는 것을 더 중점적으로 표현하게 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어, 인사동 어, 마루아트센터 김경화 어, 선생의 작품들입니다. 어, 김경화 선생은 뭐 알다시피 굉장히 화사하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들의 어떤 작품을, 조각가의 어떤 작품들을 어, 이렇게 이미지화 해가지고 표현한 작품들이 전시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북부 작가 김난 작가입니다. 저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소소한 행복과 사랑과 감정을 해바라기로 승화시켜서 이렇게 감정을 표현해 봤습니다. 어, 요새같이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 이 사랑과 행복, 희망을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해바라기로 표현해 봤는데 제목도 소소한 일상으로 이렇게 작가의 감정을 표현해 봤습니다.
대구에서 온 작가 이장우입니다. 저는 어, 그림을 때 그림의 삼 요소인, 삼 요소인 점선, 면을 중요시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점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저 그림은 일상에 보이는 풍경과 어, 꽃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자연과 꽃에 대한 어, 을 많이 그려서 우리 감상자들에게 마, 마음의 위안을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의정부에서 온 서양화가 이종훈입니다. 저는 일상적인 대상을 정하지 않고 자유로운 지구상 바상 위에 공간성과 조형성을 생각하면서 사회적 공간을 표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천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민성동 작가입니다. 저는 그림을 보다시피 저는 여행을 하면서 스케치를 해서 다시 화실에서 작업을 하는 작가로서 이번에는 여러 동, 저희가 살고 있는 동네와 또 가을에 마이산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터치와 저희 색감으로 마이산의 진정한 가을을 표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산에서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어, 서양화가 임선미입니다. 아, 저의 작품은 자연에서 소재를 많이 찾고 있고요. 지금 이 작품의 경우는 어, 제가 가보지, 평소에 가보지 못했던 파리의 몽마르트 언덕을 생각하면서 그린 작품입니다. 그래서 그림의 작품 제목은 몽마르트를 꿈꾸며인데요. 언젠가는 여기에서 제가 스케치를 하면서 그 작가로서의 어떤 그런 멋있는 하루를 기대하고 있습니다.